FTX 채권 방송입니다. FTX 보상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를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발급 서류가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정부 24시에서 받는 것보다 홈택스에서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확실하게 좋다라는 생각입니다. 납세 증명서로 제출한 분이 계시고요. 컴퓨터로 뭐 올리셔도 되나 여러분들 핸드폰 상으로 바로 등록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FTX 채권 판매 방송은 FTX 묶인 자금을 다소의 손실을 보더라도 즉시 USDC로 여러분들이 코빗 계좌에서 받아갈 수 있습니다. 관련된 자세한 정보는 방에 입장하시고 신청하시면 되겠고요. 영상 댓글에 신청 방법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의 채권을 회수하고 보상을 받기를 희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 흑.